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일주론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인일주는 장점이 많아요. 이것이 위아래로 그 목기운으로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의지도 강하고 고집도 세고, 그리고 목기운이라는 것이 학문운을 나타내기 때문에 학문적인 소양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인일주를 갖고 있는 분들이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반면에 단점도 있겠죠. 오늘 이 시간에는 이 갑인일주의 특징을 예제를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갑인이라는 기둥이 이렇게 있어요. 우리가 사주라는 말을 할 때 이 주자가 기둥 주자거든요. 여러분들은 왜 기둥이라는 말을 사용할까? 이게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사주가 있으면 위에 천간이 있고 밑에 지지가 있잖아요. 2층으로 되어 있잖아요. 지지 있고 천간이 있고 이렇게 2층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것을 하나의 기둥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사주라는 말이 넉사자의 기둥 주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갑인이라는 이 기둥을 봤을 때 모두 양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파악을 할 때 우선 이것이 양이냐 음이냐 이걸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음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음적인 성향이 강하고, 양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양적인 성향이 강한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갑인이라는 것은 위아래로 목기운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선 이 갑인이 위아래로 목기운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어요? 쭉쭉 뻗은 나무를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사람이 좀 올곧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갑인일주가 뭐 다른 사람들 밑에 가서 뭐 일하고 뭐 그럴 만한 그런 사주는 아니라고 봐야죠. 그리고 사람들 기분 맞춰주려고 옆에서 막 이렇게 손 비비고 막 이런 사람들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목이 호랑이를 나타내요. 호랑이 같은 성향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목화가 양의 기운이고 금수가 음의 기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목화토금수 오행이 있으면 이것도 음양으로 나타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전부 다 목기운으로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목기운이라는 게 시작을 나타내거든요. 하루의 시간으로 봤을 땐 새벽을 나타내고 계절로 봤을 때에는 봄을 나타냅니다. 사람의 인생으로 봤을 때에는 유아기, 어린이 시절을 나타내요. 그러면 어린이들이 있잖아요. 일주가 만약에 갑인일주다 그러면 위아래로 다 어린이들을 나타내고 있는데 어린이들이 어때요? 그 분위기가 애들이 분위기가 이렇게 차분하진 않잖아요. 막 그 떠들려고 그러고 같이 놀려고 그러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위기 자체가 명랑하고 밝은 분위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목화가 강한 사람들을 보면 분위기 자체가 명랑하고 밝아요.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는 거예요. 특히 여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어요? 막 애교도 있고, 그리고 남자한테 말도 잘하고 막 그렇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성격도 밝고 그러니까 남자들이 그런 여자를 만나면 어떻다 그랬어요? 즐거움을 많이 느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자분은 목화가 강한데 거기에 만약에 그 외모까지 좀 받쳐준다 그랬을 때는 남자한테 상당한 인기를 얻을 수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명랑하고 밝은 분위기라는 거, 이것이 이제 중요하고, 그리고 갑인일주가 위아래로 쭉쭉 뻗은 나무를 나타내니까 자립심이 강하고 기획력이 우수합니다. 기획력이라는 것은 이것이 시작을 나타내니까 이 목기운이라는 게 뭐든지 이렇게 좀 시도를 하려는 그런 기운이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주에 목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일단 시작은 잘해요. 이것도 한번 해보고 저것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시작은 잘하는데 끝마무리를 맺는 경우가 좀 드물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시작이라도 한다는 건 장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작도 안 해요. 여러 가지 시도를 한다는 것은 장점이라고 봐야 되고, 이 갑인일주 자체가 고란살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걸 어려운 말로 뭐라 그래요? 간여지동이라고 하죠. 간여지동인 사람들이 배우자운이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약점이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이 목기운이 뭐라 그랬죠? 학문운하고 관련이 깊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주에 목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학자의 길을 갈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학문적인 그 장점이 있다는 얘기는 뭐야? 그 사람 자체가 생각하는 게 좀 논리적이라고 봐야죠. 그러면은 이렇게 갑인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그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느냐? 이걸 볼 때 비겁이 강하잖아요. 내 힘이 강하니까 이런 사람은 내 힘을 발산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식신상관운이 중요하다는 거죠. 내 식신상관운에다가 내 힘을 빼줘야 돼요. 근데 식신상관운이 뭘 나타내요? 활동성을 나타내죠. 활동성. 그러니까 내가 어느 것 하나에 딱 빠져가지고 거기에 열심히 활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갖고 있는 직업, 여기에 막 열심히 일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 본분에 맞게 거기에 따라서 열심히 활동하는 게 바람직해요. 그렇다면 만약에 이 갑인일주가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는다 그랬을 때에는 상당히 불편한 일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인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고 주변 사람에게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비견겁재가 강하니까 이런 사람은 내 힘을 빼줘야 되고, 내 힘을 빼줘야 된다는 건 내가 열심히 활동해야 된다. 열심히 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갑인일주 같은 경우에는 밖에 나가서 열심히 활동해야 된다는 거, 이 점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단점이라면 배우자운이 안 좋다는 거, 이것이 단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장간을 보시면은요, 지장간이 갑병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갑목이 비견겁재고, 그리고 병화가 이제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토기운이 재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이 사주 구성도 그렇고요, 지장간도 그렇고, 이렇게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이 잘 되잖아요. 서로 생해주는 관계로 쫙 이어진단 말이에요. 이런 구성이 좋은 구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장간에 그 비견겁재서부터 식신상관, 재성운까지 쭉 내려온다는 거, 목생화, 화생토 이런 식으로 서로 생해주면서 쭉 내려온다는 거, 이것도 이 갑인일주의 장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인일주가 나머지 구성만 좋으면 일이 잘 풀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오늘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을 보시면은요, 이남 이녀를 두었고 결혼 이후 계속 장사를 했다고 합니다. 남자분이죠. 아구찜 겸 삼겹살, 호프, 단란주점 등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최근까지 20여 년간 횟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횟집을 오래 하신 거예요. 그런데 아직 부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집장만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특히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는 시대에 내 집이 없다. 이것은 이제 상당히 이게 그 보통 일이 아니죠. 그래서 이분이 지금 그 당시에 50이 넘었거든요. 올해 나이로 55세란 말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집이 없다고 했으니까 지금까지 이런 장사를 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좋은 재미는 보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건강 걱정, 뭐 허리 디스크도 수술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건강으로 걱정을 하고 있고, 이 횟집을 오래 해서 그만두고 싶은데 이걸 그만두면 또 딴 거 할 게 없어가지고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의 사주를 보면은요, 병오년 무술월 갑인일 을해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목기운이 셋, 화기운이 둘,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없고 수기운이 하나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잘 보시면은요, 재성운하고 식신상관운이 월주하고 연주가 서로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식상운하고 재성운이 붙어 있을 때 좋은 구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다만 이것은 붙어 있다는 것만 보시면 안 되고 지지가 인오술 삼합이 됩니다. 그러면서 화기운이 대단히 강한 사주예요.
그러면 인오술 삼합이 됐다는 얘기는 인목하고 술토에서도 화기운이 생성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식신상관운이 너무 강합니다. 식신상관운이 너무 강해지면서 이 재성운은, 결과물을 나타내는 재성운은 상대적으로 약해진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 사주 구성에서는 이 인오술 삼합이 된다는 거, 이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식상운이 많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러 가지 인생이 피곤하고 그리고 일이 많다, 이것저것 다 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까지 뭐 삼겹살집도 하고 호프집도 하고 단란주점도 하고 횟집도 하고 여러 가지 식상운이 강하니까 이것저것 했는데 그 결과물이 어때요? 결과물이 그다지 좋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아셔야 될 게 실속 있게 사는 게 중요해요. 실속 있게. 그러니까 내가 식상운이 강하면서 재성운이 약하다는 얘기는 그만큼 내가 실속 있게 해야 나한테 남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사주일수록 본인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치밀하게 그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괜히 되는 대로 이렇게 살았다가는 나중에 남는 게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또 관성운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관성운이 없으니까 어때요? 직장운이 약하다는 얘기고, 결국 이분은 직장생활은 안 하고 사주에 나와 있는 대로 계속 자영업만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도 뭐 그렇게 나빴다고 볼 수는 없죠. 그런데 지금 생각처럼 그렇게 그 재물을 모으지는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배우자와의 궁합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를 봐야 되지만, 일단은 식상운이 너무 강하다는 거, 그래서 그 결과물을 나타내는 재성운이 상대적으로 약해졌다는 거, 겉으로 봤을 때에는 월지 포함해서 두 개나 되니까 재성운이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삼합이 되면서 식상운이 워낙 강해지니까 상대적으로 이 재성운은 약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까지 대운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고 여러 가지 사주 구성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생각처럼 재물 취득을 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일수록 그 실속 있게 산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도 갑인일주고 비견겁재가 강한데요. 결혼과 임신, 취업 문제로 힘들어하는 여성입니다. 20대 사기업 다니다 퇴사하고 공기업 준비했고 시험에 계속 낙방했다고 합니다. 결혼 생활도 힘들어하고 30대 초반에 유산을 했다 그래요. 그러면은 이분은 이제 20대에 사기업 다니다가 아, 내가 공기업 들어가야겠다. 그래서 계속 공부만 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20대 내내 공부해가지고 결국 합격을 못하고, 그래서 이제 결혼을 했는데 또 30대 초반에 유산까지 하고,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는 상당히 힘들다고 봐야죠.
근데 여기 보시면 이 비견겁재가 이분이 상당히 강하고, 그리고 직장을 나타내는 신금이 하나가 있기는 한데, 여기서 보시면은요, 이 진토가 있잖아요. 진토까지 해가지고 인묘진 이런 걸 방합이라고 합니다. 인묘진 방합이 되면서 진토까지 목기운을 생성을 하게 되고요. 이 사주는 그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목기운이 대단히 강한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견겁재가 강한 사람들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자격증을 따는 게 낫죠. 자격증. 그리고 이런 분들은 그렇게 조직생활에 잘 맞는 사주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이렇게 비견겁재가 강하면 그 사람이 조직생활에서 튕겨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사주는 그 학문운을 나타내는 수기운이 없습니다. 인성운이 없어요. 물론 목기운이 강한 사람들이 그 학자의 길을 가면 좋다, 그리고 학문적인 성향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분이 무려 10여 년 동안 20대에 계속 공부만 할 수 있었겠죠. 그게 보통 사람들은 1, 2년 공부하는 것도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막 5년, 6년, 7년 이렇게 공부한다는 게 그게 말이 쉽지 그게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했다는 것은 그나마 이 목기운이 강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다만 이렇게 인성운이 없는 사람들은 준비가 오래 걸리는 공무원 시험 같은 거 이런 것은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동안 그 공무원 공사에 합격하기 위해서 쏟았던 그 열정을 만약에 자격증을 딴다든가 뭐 이런 쪽에다 쏟았으면은 훨씬 성과가 좋았다고 봐야죠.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비견겁재가 강하니까 이성운에 있어서도 그렇게 유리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갑인일주에서 인목이 배우자궁인데요. 이것이 이제 합이 되잖아요. 인묘진 방합이 된단 말이에요. 합이 되면서 생성된 오행이 목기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기신운을 생성을 하니까 이성관계에 있어서도 좀 불리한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주를 볼 때에는 그 사람이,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그 사주마다 그릇이 있고 그 사람이 타고난 그 역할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은 뭐 공무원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고, 당신은 뭐 장사꾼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사주에서 있잖아요. 가장 강한 오행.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목기운이 가장 강하단 말이에요. 이 목기운이 이분의 인생 방향을 설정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견겁재가 이렇게 강하니까 비견겁재의 그 특징을 잘 파악을 해가지고 이것이 이분의 인생의 갈 길을 알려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견겁재라는 것은 그 사람의 자존심 고집을 나타내니까 결국은 어느 쪽이 맞다는 얘기예요? 전문직이 맞다는 얘기죠. 공무원 같은 거, 공무원도 일종의 조직생활이잖아요. 이런 조직생활은 잘 안 맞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관성운이 하나가 있기는 하지만 이것이 그렇게 잘 맞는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합이 많아가지고요. 천간도 병신합, 지지도 인묘진 방합, 이렇게 합이 두 개나 되기 때문에 사람이 좀 다정다감한 스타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사람들은 특히 갑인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결혼할 때 이 결혼하는 시기하고 상대방과의 궁합을 잘 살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평상시에는 이 예제를 세 개를 이제 분석을 해드리는데 이 갑인일주만 예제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갑인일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